자, 일단은 너희가 이제 그 그래프가 좀 그려져 있는데, 뭐 이렇게 뭐 직선 두 개 그리는 거 정도는 너희가 아는 거니까 뭐 좀 적어 놓을까 하더라. 여기는 오른쪽은 3x 마이너스 12의 일부분이고, 왼쪽은 마이너스 3x 더하기 6의 일부분이다. 이렇게 좀 봐주시면 되고, 뭐 이렇게 그래프가 어렵진 않을 것 같아. 그래서 너희가 이제 그 부등식을 하나 풀어야 되는데, 야, 요 부등식, 아이고. 요 부등식도 일단 할만하지 않겠냐? 4의 x가 2의 몇 x야? 2의 2x 승이잖아. 그러니까 우리는 그냥 얘들아 밑이 1보다 크니까 부등호 안 바뀌어. Fx가 그러니까 2x보다 작거나 같은 거 구하는 거야. 그 x값의 최대 최소를 구하래. 근데 fx는 너희가 봐도 그려져 있잖아, 얘들아. 지금 이거는. 이 말 이해돼? 그러니까 얘들아 봐봐. Fx는 내가 파란색으로 다시 해줄게. 내가 fx를 파란색 함수로 좀 나타내면 fx는 좀 확대를 좀 할까, 얘들아? 여기서 봐봐. Fx는 그냥 이거야. 다 그려져 있는 얘 V자가 fx. 이렇게 다시 그리는 거야, 그냥 이렇게. 자, 그 다음에 gx를 내가 이제 2x를 gx로 그려볼게. 그 y는 2x 그릴 수 있잖아. Y는 2x니까 너희가 대충 뭐 요 정도 되지 않겠냐, 얘들아? 뭐 대충 대충 그려, 얘들아. 이거보다 좀 가파르게 될 건데 대충 이렇게 그려지잖아. 이 말 이해돼? 그러니까 뭐 솔직히 좀 이렇게 좀 꼼꼼하게 그린 친구들은 y는 2x가 3,6 지나니까 요 점 지나는 게 이게 2x기는 해. 근데 필요가 없거든, 우리가. 그런 것 때문에 괜히 정신 팔려서 못 푸는 것보다. 빨간색이 얘들아 y는 2x가 되는 거야. 그러면 파란색이 빨간색보다 작을 때니까 이 부분이지. 요만큼 부분 되는 거 맞아? 그러니까 너희가 얘들아 여기를 내가 여기서부터 어디까지? 여기까지. 그 사이. 교점 눈깔 뜨고 봐봐. 교점 몇 개가 나와? 두 개가 나오지. 그럼 왼쪽 교점은 얘랑 2x의 교점이고 오른쪽 교점은 얘랑 2x의 교점 아니냐. 그래서 교점 구해주면 여기가 5분의 6 하나 나오고 여기서 교점 구해주면 x가 12가 하나 나오지. 그럼 몇부터 몇 사이야? 5분의 6부터 x가 몇 사이가 되는 거야? 12 사이가 되겠지. 뭐 괜찮겠어? 파란색이 빨간색보다 아래쪽에 있는 범위가 5분의 6부터 12 사이가 되는 거잖아. 부등식이. 그래서 뭐 최대 최소니까 얘가 최소고 얘가 최대니까 5분의 6에다가 5분의 60 더하니까 5분의 66이지. 71 이렇게 나오게 되는 거야. 알겠냐?